요즘 내 피부에 탄력이 떨어지고 칙칙해 보이면서 잔주름이 늘어난 게 눈에 띈다면 여러 가지 영양성분을 내 피부에 가득 채워줄 수 있는 명품 스킨부스터 샤넬 주사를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객의 피부를 지켜드리고 싶은 톡스앤필 송파점 백창훈 원장입니다. 피부를 촉촉하고 탄력있게 유지해 주도록 영양성분을 피부에 직접 공급해주는 시술을 스킨부스터라고 합니다. 보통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엘라스틴, 콜라겐, 지방조직 같은 피부 밑 조직이 작아지고 피부가 얇아짐으로써 처짐과 잔주름이 발생하죠. 그래서 스킨부스터로 피부 두께가 유지된다면 이러한 노화 현상을 늦추거나 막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샤넬 주사는 히알루론산, 아미노산, 비타민, 미네랄, 코엔자임, 글루타치온, 핵산 등 여러가지 영양 성분이 들어있죠. 샤넬 주사는 피부 속 탄력 성분을 만들어내는 섬유 아세포 기능을 향상하고 임상적으로 증명된 일곱 가지 물질을 필로가 연구소만의 기술로 배합해 유럽 씨이 인증을 받았다는 점이 다른 스킨 부스터와는 차별화된 특징이 있습니다. 실제로도 물광주사나 연어주사와 같은 단일 성분의 주사보다 샤넬 주사를 시술받은 분들의 만족도가 조금 높다는 점이 다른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부 세포 기능을 활성화하고 재생시키는 주사이기 때문에 홍조가 있다든지 예민한 피부, 잔주름이 있는 얇은 피부, 그리고 어두운 피부에 추천하고, 트러블 하나 없이 맑은 피부라든지 두꺼운 피부, 탄력 저하가 많이 진행돼 늘어진 피부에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피부 볼륨이 너무 많이 빠져서 탄력 저하가 진행된 경우에는 뚜렷한 변화를 느끼기 힘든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럴 때에는 히알루론산 필러와 같은 시술로 어느 정도 볼륨을 회복시켜준 뒤에 스킨 부스터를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피부가 전반적으로 어둡고 진한 타입의 경우에도 뚜렷한 미백 효과를 얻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여드름 피부는 기본적으로 피지선이 발달해서 생장 주기가 빠르고 피부가 두껍게 발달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탄력이 유지되어 있고 잔주름이 적은 편으로 스킨부스터 주사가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연고 마취를 충분히 하고 시술할 경우 통증을 거의 느끼지 않습니다. 보톡스 시술과 비교했을 때도 삼분의 일 정도 세기의 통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엠티에스나 프락셀로 채널을 만든 후에 발라서 침투시키는 방식에서도 연고 마취만 잘 하셔도 아프지 않습니다. 롤링 과정에서 주사 시술에 비해서 조금은 소실되는 양이 있을 수가 있지만 삼 씨씨 가까이 충분한 양이 침투되기 때문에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술 후 삼 일 정도는 과도한 음주나 열이 발생하는 사우나, 운동을 삼가해 주시는 게 좋고, 세안은 시술 세 시간 이후, 화장은 다음 날부터 가볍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밖에는 평상시와 같은 일상생활을 즐기셔도 됩니다. 한 번의 시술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탄력과 잔주름 정도에 따라 주사의 양 그리고 횟수는 시술받는 분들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시술 주기는 개인 차이가 있으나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주기로 시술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바로 동안 효과겠죠. 피부에 영양 성분을 공급해서 생기 있게 하고 탄력을 유지할 수 있으므로 노화가 늦춰지니까요. 저는 더모톡신, 다른 이름으로는 스킨보톡스를 권장해 드리는데, 이는 피부에 보톡스를 놓음으로써 근육의 움직임이 줄고 피지 분비가 줄어들어서 스킨부스터가 피부에 좀 더 오래 남아있는 기능을 하게끔 도와줍니다. 리프팅의 경우 슈링크나 써마지 같은 피가 나거나 멍이 나지 않는 시술을 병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명품 샤넬 스킨부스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우리 빛나는 명품 피부로 다시 만나요. 안녕.